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자, 이제는 여러분들 IBK를 좀 들여다볼 텐데요. 우선은 설립 목적을 좀 살펴볼 건데, 주무기관 금융위원회 그리고 설립 목적은 중소기업자에 대해서 효율적인 신용제도를 확립함으로써 중소기업자들의 자주적인 경제활동과 그리고 그 지위 향상을 도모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립 근거와 목적부터 아, 기업들을 위해서 어떠한 활동들을 하겠구나, 금융적 지원과 뭐 혜택들을 이렇게 주겠구나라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기업 그 이상을 넘은 IBK 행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기능에는 중소기업자에 대한 자금의 대출, 이 부분이 가장 크겠죠. 그리고 이제 예적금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일반 시중은행에서 하는 일들을 함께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이런 부분들도 아, IBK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주요 기능으로 해서 기반으로 해서 일을 해 나가고 있구나, 이렇게 살펴볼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나는 장기적으로 IBK에서 어떤 비전을 찾아 나갈 수가 있을까, 어떤 전문가를 꿈꿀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요런 데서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과는 조금 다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런 데서 볼 수 있으니 해당 역할에 따른 나의 장기적 비전 챙기기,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중점 부분 살펴볼 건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보시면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질문을 좀 던져보았습니다. 그래서 해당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금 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점 부분 네 가지가 있는데요. IBK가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겠습니다라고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신뢰인데요. 기본과 원칙으로 고객을 최우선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고객 수요 기반의 맞춤형 종합 서비스, 그리고 이제 윤리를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부패 제로, 그리고 금융사고를 우리는 지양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내가 생각하는 고객 최우선 가치는 무엇일까? 이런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맞춤형 종합 서비스는 무엇일까? 고객이 원하는 또 종합 서비스는 무엇일까? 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셔야 여러분들 IBK 이번에 1번 문항에서 미래의 고객은 누구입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자, 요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한 혜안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최우선 가치, 고객에 대한 가치, 고객이 뭘 원할까? 그럼 이때 내가 최우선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그 대상이 되는 부분들은 기업일까? 개인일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나누어서 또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들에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면 내 역량은 무엇일까도 함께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번 문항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실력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금융 전문가라면 전문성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이때 IBK가 정의하고 있는 실력은 우선 중기금융의 초격차를 확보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래 수익에 대한 다변화, 금융그룹 간의 시너지 이런 부분들을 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미래의 금융산업은 어떤 식으로 바뀌며 은행에서는 어떤 식으로 적절하게 대처해야 할까? 나는 미래금융을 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 왔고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복합점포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메가점포, 점포를 여러 개 합치어서 좀 이렇게 시너지를 내려고 하는 그런 점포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IBK도 복합점포라던가 기타 등등의 방식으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비단 오프라인 공간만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겠죠. 기술의 개발이라든가 디지털을 조금 더 활용을 한다면 오프라인 그 이상을 넘어서도 아마 창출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사람입니다. 공정과 포용, 이런 것에 기초를 하겠다. 그리고 우리는 미래 경쟁력을 갖출 거예요. 그리고 다양성을 지닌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한 부분에 대해서 그것만 너무너무 잘합니다 라는 인상을 주기보다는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열어놓습니다 라고 하는 가능성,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질문을 그래요. 핵심 가치 바탕으로 해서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조직에서 나는 어떻게 융화할 수 있을까? 미래금융을 실현할 나의 경쟁력은 무엇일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역량이라든가 조직에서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는 사회입니다. ESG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소외계층을 위한 금융 포용이라든가 사회적 책임 이런 부분들인데요. 자, 금융으로서 할 수 있는 사회적 책임은 무엇일까? 그래서 단순히 여러분들 그 뉴스에서 나오는 은행이 하는 것들 또는 금융사들이 뭐 사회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 함께 무엇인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 이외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를 추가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포용금융의 그럼 실천 방법은 무엇이고, 그리고 지역 동반 상승은 어떻게 할까? 이런 것들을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비전과 경영 철학인데요. 비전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초일류 금융그룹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경영 철학은 바른 경영으로 혁신을 꾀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바르다라고 했을 때는 사회적 책임이 여기서 들어가고요. 금융윤리는 당연한 거죠. 그래서 신뢰를 기반으로 해서 사회적 책임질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어떠한 모습으로 고객들 또는 동료 그리고 지인분들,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모습으로 신뢰를 줄 수 있을까, 그런 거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는 혁신하겠습니다. 그래서 고객과 함께 할 거예요. 변화를 통해서 더 새롭게 나아갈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스스로 자발적으로 <laughs> 이렇게 변화를 하려고 했었던 계기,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나는 어떻게 달라졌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핵심 가치는 고객과 함께예요. 그래서 고객과 함께 신뢰, 책임이 있고 열정, 혁신, 소통과 팀워크인데, 여러분들은 IBK에서는 이런 것들을 조금 중요시하게 생각하니까 저는 어떠어떠한 경험을 통해서 해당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중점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질문을 이렇게 던졌고 해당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한 고찰을 통해서 직무에 대해서 적합합니다. 대답을 모두 다 할 수 있었다면 이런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비전을 통해서는 직무와 조직에 적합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살펴볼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핵심 가치를 통해서는 IBK인으로서 이런 식으로 행동할 거예요. 조직에 들어와서 이렇게 일할 겁니다 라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는 조직 적합도 이렇게 챙겨볼 수 있었습니다. 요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IBK의 기업 뉴스 분석인데, 요렇게 제가 디지털부터 그리고 이제 이종산업까지, 즉 협업 부분이에요. 타 이제 산업이라든가 회사와 협업 부분인데 여기까지 정리를 조금 드렸는데, 이렇게 굵직굵직한 최근 뉴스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단순히 그냥 해당 사실에 대해서 특정 부분을 발췌를 해서 야, 이런 부분에 굉장히 인상 깊었다. 그래서 이거 좀 감명을 받았기 때문에 지원했다라든가, 또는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밝히지 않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저의 가치관과 닮아 있어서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서술하는 것을 조금 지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관심 포인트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나의 경험으로 해당 관심 포인트에 대한 경험을 좀 연결을 하셔서 그래서 IBK에서 그런 일들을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식으로 좀 얘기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 기업 뉴스들도 당연히 해당 회사의 들어가고 싶기 때문에 기업 분석을 하실 텐데 결국에는 아마 지원 동기랑 연결이 될 거고, 그리고 해당 뉴스랑 이런 방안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 전형에서도 굉장히 많이 요긴하게 쓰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섹터를 조금 분류를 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해당 부분 발췌해서 그대로 회사에 대해서 자랑이라든가 아니면 나열식으로 이렇게 IBK가 잘하고 있는 부분, 강점 이런 부분들로 이렇게 지원 동기를 가득 채우지 않기, 이거 꼭 여러분들 지켜주세요.